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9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인 8절부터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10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구원의 본질은 전적이고 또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이고 무조건적인 은혜와 은총에 의한 믿음의 선물임을 말해주고 있지요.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전적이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은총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8절 상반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8절 상반절에서는 우리 기독교의 복된 소식의 근본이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 믿음, 구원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은혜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간을 향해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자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게 되었지요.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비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고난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우리에게 넘치고도 넘치는 한량없는 은혜의 베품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넘치는 은혜를 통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그 자비하심을 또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8절 말씀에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합니다. 에베소 성도들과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아들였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모든 것이 진리라고 믿는 확실한 지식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성경의 말씀들이 전부 이성적으로 혹시 믿어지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지 않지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성적으로 믿어지지 않는 말씀까지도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그 믿음은 우리 안에서 우리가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굳게 신뢰하게 만듭니다. 굳은 신뢰 역시 믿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믿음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모든 것이 진리라고 믿는 확실한 지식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으키시는 굳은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또한 이 믿음 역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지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사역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한없는 자비하심과 우리 안에서 일으키신 믿음을 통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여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직분에 맞게 대제사장으로서 자기의 백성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지요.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셨지요. 그렇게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8절 하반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상반절에 나온 은혜와 믿음과 구원, 이 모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은혜도 믿음도 구원도 모두가 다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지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값없이 주는 것을 말하지요. 값없이 주셨다고 해서 그것을 값이 싼 것이나 무가치한 것으로 여겨서는 결코 안 됩니다. 값으로 도저히 살 수 없는 은혜와 믿음과 구원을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여기서 말하는 행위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얻기 위해 혹은 믿음을 혹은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또 헌금을 드리고 또 다른 무엇인가를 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러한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성화의 삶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얻었다면 우리의 믿음은 우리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부터 밖으로 믿음이 드러나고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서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빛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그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의 삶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보여주어서 믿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9절 하반절 말씀과 같이 우리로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우리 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그 자랑할 것을 하나님 앞에 자랑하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낮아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믿음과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값지고 아름다운 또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우리 안에 가둬두는 것이 아니라 값없이 받은 그 은혜를 우리의 삶에서 또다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눠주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닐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또 구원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믿음과 신앙 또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이 귀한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노은중앙교회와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지역 가운데 귀한 복음을 잘 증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고로 힘들어하는 가족들에게 찾아가 주시고 또한 만나 주셔서 마음의 평안과 육신의 강건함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